누구나 한 번쯤은 자기만의 세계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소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내일과 내일 모레 인천에서 콘서트를 하는 가수 황영웅 소식입니다. 자, 안타까운 거는 우리 콘지기님이 인천과 부산 더 이상 좌석을 늘릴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앵콜콘은 없을 거다라고 얘기했는데 마지막 희망을 걸어봅니다. 그리고 앵콜콘 소식은요. 가수 황영웅님이 부산에서 21일 날 마지막 콘서트가 끝나고 혹 하겠습니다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1%의 희망을 버리지 마시고 꼭 앵콜콘 하도록 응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인천 콘서트, 내일과 내일 모레 콘서트를 위해서요. 제가 응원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우리 가수 황영웅님 청주콘에서 한 팬의 안타까운 사연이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수 황영웅님이 직접 가서 포옹을 하면서 뜨거운 메시지와 함께 응원까지 했는데요. 그 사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수님, 저에게 힘을 줄 수 있는 노래 한 곡 불러주시면 앞으로도 힘내서 더 열심히 살아볼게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아니 이게 제가 좀 하면서 좀 공연 시간이 이게 점점 너무 길어진다고 해서 이제 조금 제가 직접 진짜 내려가서 막 이렇게 하는 게 좀 이게 좀 가능하면 하지 말아달라고 이제 좀 측에서 부탁을 좀 하시더라고요. 네, 이제 근데 그냥 제가 한번 노래 괜찮을까요? 제가 또 이제 또 앞쪽이니까 이제 금방 갔다 와서 예, 좀 해서 갔다 와도 되겠죠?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지 마시고요. 힘내셔야 돼요, 꼭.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더 감사드리죠. 네. 아유, 제가 더 감사드리고, 진짜 이게 모두 우리 다 이해해주시고, 더 가서 또 해드리라고 해주시니까 제가 더 감사드려요. 그러니까 <laughs> 우리 항상 건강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아, 그래서 제가 그래서 이게 참, 그러면은 또 꼭 상민님께 불러드리고 싶은, 예, 노래가 있어요. 아, 이러면은 조금 좀 그런데, 아까 저희 영지쌤이 저한테 용기를 주려고 불러주신 노래인데, 그 받은 용기를 저도 약간 그러면 좀 지금 상민님께 좀 전해드리려고 해요. 예. 저는 그러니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다리가 없다, 뭐 이렇게 하셨다고 해가지고, 상민, 날개까지 꺾이신 건 아니에요. 아시겠죠? 진짜. 앞으로도 당당히 세상에 나서시라고 제가 비상을 불러드릴게요. 제가 더 감사해요.
자, 모든 것의 시작은 비상으로 시작됩니다. 우리 가수 황영웅님처럼 훨훨 날아가고 팬들도 아프신 분이 있다면요, 꼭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비상 잠깐씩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자기만의 세계로, 그렇지만 나는 제자리로 오지 못했어. 온통 내 자신을 가둬두었지. 어디부터 시작할지 몰라서 당당히 내 꿈들을 보여줄 거야. 하늘로 더 넓게 펼쳐 보이며 더 이상 아무것도 피하지 않아. 힘겨웠던 방황을. 감사합니다.
예, 이제 또, 예, 했으니까, 그죠? 또 다시 이제 울고 있고, 자꾸 울고 웃고 이게 번갈아 가면서 이러면 안 되는데, 그죠? 항상 다들 건강해 주시길 저도 항상 마음속으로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자, 황영웅 콘서트 또 하나의 화제 코너라고 하더라고. 나 방금 뭐라 했니? <laughs> 아유, 진정해. 자, 패션한 이벤트가 이제 항상 매주 콘서트마다 있다고 했었죠? 자, 이번에는 주제가 뭐였죠?
네, 그리고 우리 황영웅님이 잠깐 NG를 냈습니다. 너무 가슴이 벅차서인지 이 코너를 소개하는 내용을 또 얘기했는데요. 이것 또한도 귀엽게 잘 넘어가는 거 정말 개그맨 MC보다도 훨씬 더 진행 실력이 탁월합니다. 한번 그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제 또, 예, 했으니까, 그죠? 또 다시 이제 울고 있고, 자꾸 울고 웃고 이게 번갈아 가면서 이러면 안 되는데, 그죠? 항상 다들 건강해 주시길 저도 항상 마음속으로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자, 황영웅 콘서트 또 하나의 화제 코너라고 하더라고. 나 방금 뭐라 했니? <laughs> 아유, 진정해. 자, 패션한 이벤트가 이제 항상 매주 콘서트마다 있다고 했었죠? 자, 이번에는 주제가 뭐였죠?
자, 인천 콘서트 매진 축하드리면서 앵콜 콘서트 1%의 희망이라도 꼭 있기를 바랍니다.